네, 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아, 오늘은 한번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 바로 결혼을 한 달 앞둔 남자의 속마음. 그게 누구냐면 바로 저예요. 놀라셨죠? 근데 뭐 짐작을 좀 하셨을 분도 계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 브이로그를 보시다 보면은 아, 이 사람이 결혼을 준비하는구나 이런 좀 티가 날 때가 제가 봐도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또 어떤 분들은 아, 결혼을 곧 하실 것 같아요 이러면서 댓글을 달아주신 분도 계세요. 어, 저의 심정. 어, 일단은 제 주변 남자분들은 이제 저를 보면서 아, 이제 너 한 달밖에 안 남았다. 그동안 자유를 즐겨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시고, 주변의 여자분들, 저 같은 경우는 약국에 되게 여자들이 많아요, 직원들이. 아, 그분들 하나같이 저한테 되게 막 설레면서 Your wedding's coming 이러면서 정말 결혼식에 대한 그 설레임, 마치 본인이 결혼하듯이 되게 막 즐거워하세요. 근데 저는 일단 남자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 저의 심정은 어떠냐면, 뭐 그렇게 저는 자유를 박탈당한다는 그런 느낌은 사실 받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집에서 뭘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뭐 친구들이랑 나가서 술 마시는 거 그런 거를 거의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집에서 뭐 글 쓰고, 그다음에 촬영한 거 영상을 이제 편집하고 이런 데 시간을 많이 쏟다 보니까 결혼했어도 저는 그렇게 뭐 자유를 박탈당한 그런 느낌을 받지는 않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저는 이제 어, 데이트할 때 같은 경우는 어, 주말에 어, 만약 다섯 시간을 만난다 그러면 거의 두 시간 반을 이제 운전하는데 쏟아붓는데, 오히려 이제 같이 결혼 생활 후에는 어, 그렇게 운전하면서 이제 쏟아붓는 시간들이 좀 줄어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집안일도 좀 하면서 나머지 시간들은 또 여기 취미생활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아무튼 뭐 이거는 결혼을 해봐야지 알겠지만 지금까지는 되게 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이 어, 되게 결혼식 자체에 대해서 되게 막 설레하고 막 이렇게 얘기할 때 사실 그것도 저는 좀 무덤덤해요. 왜냐? 어, 저희 같은 경우는 결혼을 준비한 게 벌써 일 년 오 개월이 넘었어요. 일단 그게 가장 큰 이유는 여기는 어, 한국처럼 뭐 식장을 딱 예약하면 거기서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결혼할 장소, 뭐 필요할 곳, 뭐 옷들도 다 하나하나 진짜 다 알아봐야 되거든요. 뭐 여기도 물론 빨리빨리 결혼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보통 어 그냥 여기서 오래 산 친구들이 하듯이 그냥 차근차근 저희가 하나 둘씩 준비를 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일 년 오 개월이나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성당에서 결혼을 하기로 했는데 처음에 이제 딱 갔더니 예약이 일 년 동안 꽉 차가지고 어 그것 때문에 사실 저희가 일 년 오 개월이나 걸린 가장 큰 이유가 있긴 하죠. 그리고 뭐 그 뒤로는 하나하나 뭐 되게 챙길 게 되게 많더라고요, 결혼식 준비하는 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일 년 오 개월이 됐는데 사실 저나 여자친구나 이제 빨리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좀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준비하는 기간이 길다 보니까 서로 좀 지치기도 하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막상 결혼을 앞두고 나니까 지금까지 저는 부모님한테 보호받고 그냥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거의 한 사십 년 가까이. 근데 앞으로는 제가 이제 한 가정의 가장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책임감이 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설레임보다는 뭔가 진지함이 좀 더 앞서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또 개인적인 이유로는 저는 결혼식에 대한 그런 환상이 좀 없었어요. 결혼을 해야겠다는 마음은 먹었지만 결혼식을 우리가 굳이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 늘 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저는 시청에 가가지고 딱 도장을 찍고 그러고 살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주변 어르신 분들이나 여자친구의 생각도 있잖아요. 특히나 또 여자들한테는 이런 결혼식이 되게, 어, 중요한 어떤 이벤트잖아요, 인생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생각을 바꿨는데, 뭐 그래도 뭔가 설레는 그 자체는 막 제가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지금 무뚝뚝한 남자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뭐 지금까지 저의 심정은 이랬어요. 근데 또 이게 바뀔 수도 있죠. 지금은 결혼을 앞둔 거의 한 달 전 저의 심정이고, 뭐 일주일 전, 뭐 삼 일 전, 이틀 전, 하루 전, 뭐 계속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죠. 하루 전에 막 울먹일 수도 있고 모르죠 정말. 예, 근데 사람이 모르는데 아무튼 이렇게 찍어봄으로써 이제 저도 하나의 추억이 되잖아요. 제가 나중에 이런 영상을 보면서 아, 내가 저렇게 생각을 했었구나 그때는. 아무튼 이렇게 갑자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또 저의 채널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갑자기 제가 어느 날 아, 저 결혼했어요 이런 것보다는 그냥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 대한 예의가 아닐까 싶었어요. 또 그리고 저한테도 이렇게 하나의 영상을 남김으로써 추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또 믿었고요. 아무튼 이런 결혼에 대한 제가 좀 얘기를 좀 했으니까 앞으로는 이 결혼식을 어떻게 캐나다에서는 준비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영상도 좀 하나둘씩 올려볼까 합니다. 어, 그럼 저는 이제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다들, 어, 좋은 봄날 되세요.